안녕하세요 여러분, 벨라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진짜 많이 기다려주신 네이처리퍼블릭 팔레트를 들고 왔는데요. 저는 4가지 꿀조합을 준비했는데 늦은 만큼 바로 리뷰하면서 영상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네이처리퍼블릭 39 팔레트 전체 외관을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버건디랑 브라운의 조화로 이루어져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조금 아쉬운 거는 펄이랑 쉬머한 느낌이 많이 없고 특히나 펄은 두 가지 색상밖에 없어서 얹어주기가 조금 부족하더라고요. 팔레트가 되게 작은 걸로 유명한데 비교해보면 한 구의 크기가 10원밖에 안 합니다. 가루 날림은 되게 가루가 고와서 더러울 정도로 심하진 않은데 어느 정도 느껴지는 부분이었어요. 먼저 외관부터 보시고 전체 발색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먼저 위에 세 칸을 차지하고 있는 버건디 라인이에요. 여기는 버건디 라인으로 많이 빠졌을 줄 알았는데 핑크가 오히려 더 많이 느껴지더라고요. 그 다음은 브라운 쪽인데요. 브라운 쪽은 아무래도 햇빛이 돌아서 노란 브라운 자주 사용하시는 분들은 좀 색다른 컬러일 것 같아요. 먼저 회기 도는 브라운으로 해본 메이크업입니다. 가장 첫 번째로 쉬머한 아이보리 컬러를 눈두덩이 전체에 쓸어줬는데요. 쉬머한 펄이 심하지 않아서 저는 눈두덩이 전체로 쓸어줬어요. 이럴 때는 블렌딩 브러쉬 사용하시면 좋은데 이 브러쉬는 딱히 좋은 것 같진 않아요. 그리고 나서 가장 베이스가 되는 브라운 컬러를 얹어줬는데요. 이 컬러 자체가 햇빛이 돌아서 얹어주자마자 조금 탁한 느낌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언더까지 연결해줄게요. 그리고 나서 좀 더 진한 음영을 들어갈 건데요. 아무래도 햇빛이 들고 조금 차가운 브라운이라서 고양이 눈매처럼 뒤에 라인을 좀 뾰족하게 올려줬어요. 그러면서 뒤를 삼각형으로 막아줬어요. 블렌딩은 아까 발라준 브러쉬로 해주고 언더까지 연결할게요. 그리고 나서 맨 처음 발라줬던 쉬머한 펄을 눈두덩이 가운데 얹어줄 거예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펄이 부족해서 조금 아쉽네요. 제가 깜빡하고 이 부분은 렌즈를 빼고 촬영을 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 부분만 조금 양해 부탁드릴게요. 다음은 핑크빛의 눈화장 꿀조합인데요. 가장 먼저 베이비 핑크 같은 컬러를 눈두덩이 전체에 쓸어줬어요. 이거는 되게 발색이 연해서 전체적으로 발라줘도 살짝 홍조 같은 느낌만 내지 심하게 부어 보이진 않더라고요. 그 다음 조금 더 진한 톤 다운된 살구빛 컬러로 뒤에 음영을 막아줄 건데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컬러가 발색이 연해서 많이 발색을 해줘야 그나마 티가 나더라고요. 그 다음은 금빛 펄이 살짝 보이는 핑크빛 섀도우를 손가락으로 눈 가로 방향에 따라서 발라줬어요. 이거는 아까 발라준 핑크 베이스보다 튀어나오는 느낌을 줘서 혹시라도 부어 보이는 느낌을 잡아줬습니다. 그리고 예쁘기도 하고요. 그리고 나서 눈꼬리 쪽에 음영을 줄 건데요. 이때는 아이라인처럼 내려 그려서 아이라인 없이도 순해 보이는 눈을 만들어줬어요.
눈 떴을 때 많이 보이지는 않지만 저는 자연스럽게 그라데이션 되는 게 너무 예쁘더라고요. 아이라인을 하지 않으시는 분들은 이렇게만 연출해도 좋고요. 저는 아이라인을 좀 붉은 색깔로 그려주고 마스카라도 은은하게 버건디 빛으로 해줬습니다. 다음은 저번 렌즈 추천 영상에서 했던 메이크업인데요. 연한 살구빛 브라운 컬러로 눈두덩이 전체에 쓸어줬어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발색이 연해서 많이 티 안 나니까 진하게 발색하고 싶으신 분들은 여러 번 터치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노란 브라운 컬러로 눈두덩이에 두껍게 칠해줬는데요. 아무래도 아까 베이스 컬러가 연하다 보니까 조금 더 음영감이 생겨서 눈이 더 커 보이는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조금 더 진한 브라운 컬러로 눈두덩이에 음영을 줄 건데요. 이때는 가장 먼저 뒤쪽부터 터치해서 뒤에 가장 강한 음영을 주시고요. 앞쪽으로 끌어와서 자연스러운 블렌딩을 해줄게요. 이렇게 하면 자연스럽게 아이라인을 한 듯 눈매 교정이 되는 것 같아요. 언더도 연결해서 칠해줄게요. 섀도우만 완성했을 때는 이런 느낌이라서 무펄 좋아하시는 분들은 정말 정말 좋아하실 것 같은 조합이고요. 이렇게 아이라인이랑 마스카라를 했을 때 조금 더 진해 보이고 싶어서 볼드한 느낌으로 만들어봤는데 이것도 예쁜 것 같아요. 좀 아쉬운 분들은 눈두덩이랑 눈 앞머리에 펄을 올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그렇게 해서 저번에 촬영을 했던 거거든요. 다음은 마지막으로 톤 다운된 코랄 느낌의 메이크업을 해볼 거예요. 이거는 특히나 제가 가을에 조금 더 이용할 수 있는 메이크업이라서 가을에 하고 싶다는 생각이 정말 많이 들었어요. 가장 먼저 톤 다운된 짙은 코랄빛 컬러로 눈두덩이 전체에 쓸어주는데요. 이 컬러는 핑크빛은 덜하고 주황 색깔 컬러에 가까운 코랄빛이라서 여러분들이 진짜 진짜 좋아하실 것 같아요. 끝에 부분은 손가락으로 블렌딩 해주고 언더까지 연결해줄게요. 다음으로 음영감을 주기 위해서 아까 노란 브라운 컬러로 뒤쪽에 굴려서 막아주도록 할게요. 이때는 베이스를 넓게 발라서 아까 코랄이랑 자연스럽게 이어지도록 해줄게요. 그리고 나서 짙은 붉은 브라운 컬러로 아까 음영 처음에 준 것처럼 마찬가지로 줄 건데요. 이때는 조금 더 영역을 좁게 해서 아까 그라데이션이랑 자연스럽게 이어지도록 해줄게요. 이 브러쉬가 아무래도 넓다 보니까 처음에는 두껍게 그려져서 다른 쪽은 가로 방향으로 먼저 색을 입혀주고 다시 세로 방향으로 블렌딩 해줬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무펄분들이 정말 정말 좋아하실 것 같은 짙은 코랄 브라운 메이크업이 완성되고요. 여기에 마찬가지로 붉은 브라운 컬러의 아이라이너랑 마스카라를 같이 매치하면 진짜 너무 그윽하면서 사연 있어 보이는 여리여리한 그런 눈매가 완성되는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제가 4가지 꿀조합을 보여드렸는데요. 아무래도 팔레트 컬러가 많다 보니까 어떻게 꿀조합을 할지 연구하느라 조금 많이 늦었는데 이해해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고요. 다음 꿀조합을 찍을 팔레트도 여러분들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고 영상 끝나기 전에 좋아요랑 구독하기 누르는 것도 잊지 말아주세요. 그럼 저희는 댓글로 만날까요? 안녕!